자, 오늘 우리가 한번 파헤쳐 볼 이야기는요. 인터넷의 미래를 통째로 뒤바꿀 수도 있는 아주 조용히 일어난 한 사건과 그 중심에 있는 두 개의 거대한 네트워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말이죠. 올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사건이 정말 아무도 모르게 아주 조용히 일어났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모든 것이 잠잠해 보일 때 사실 수면 아래에서는 이미 거대한 흐름이 시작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 숫자, 5천만 파이. 이게 대체 뭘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갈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이자 핵심입니다.
한 분석에 따르면 바로 이날 파이재단이 내부적으로 어마어마한 양의 자금을 옮겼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해킹도 아니고 단순한 테스트도 아니었다는 거죠. 이 소스는 이걸 하나의 아주 강력한 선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선언이 대체 무슨 의미인지 제대로 알려면 이야기의 첫 번째 퍼즐 조각부터 맞춰봐야겠죠? 바로 이 방정식의 돈에 해당하는 부분, 파이 네트워크입니다.
아마 파이 네트워크 들어보신 분도 있고 좀 생소한 분도 계실 텐데요. 아주 간단히만 짚고 넘어가자면 그냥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만든 그런 거대한 디지털 화폐 생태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이 5천만 파이의 가치를 보는 시선이 딱 두 개가 있거든요. 시장에서 보는 비공식 가격, 이걸로는 약 15억 달러. 와, 이것만 해도 사실 엄청나죠. 근데 이 분석이 진짜 주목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바로 커뮤니티 내부의 합의 가치, GCV라는 건데요. 이 기준으로 보면 그 가치가 무려 15조 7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웬만한 나라 몇십 개 GDP를 합친 것보다도 더 큰, 정말 상상조차 힘든 그런 규모인 거죠.
그래서 이 분석에서는요, 이걸 그냥 돈이 옮겨갔다 이렇게 보질 않아요. GCV 활성화 펀드가 장전됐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완전히 새로운 경제 시스템을 딱 하고 깨우기 위한 거대한 시동 자금이 준비됐다는 뜻입니다. 아니, 그럼 이 어마어마한 돈으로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분석을 보면 이게 세 가지 목적을 가진 아주 전략적인 한 수라는 거예요. 첫째, 내부 거래소에 P, 그러니까 유동성을 공급해서 GCV 경제가 진짜로 돌아가게 만들고요. 둘째, 실력 있는 개발자들을 끌어들여서 우리 실생활에 진짜 쓰이는 앱을 만들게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부의 어떤 가격 공격으로부터 이 새로운 경제를 지키는 아주 강력한 방패가 되어줄 거라는 겁니다.
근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 이 움직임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석을 보면요. 마치 짠 것처럼 4개의 신호등이 동시에 파란불로 바뀐 거예요. 신원인증, 즉 KYC를 통과한 사람들이 충분히 모였고, 기술도 강력해졌고, 내부 시장도 준비됐고, 심지어 새로운 국제금융표준이라는 인프라까지 모든 조건이 딱 갖춰진 바로 그 순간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던 자본이 움직였다는 거죠. 자, 그런데요. 진짜 흥미로운 점은 바로 이겁니다. 이 거대한 돈이 움직이던 거의 바로 그 시점에 사람에 초점을 맞춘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경제의 피가 돌기 시작한 바로 그 순간에요. 다른 한쪽에서는 그 경제를 지탱할 뼈대를 만드는 곳, 바로 InterLink Network가 400만 명의 진짜 사람 돌파를 축하하고 있었다는 거죠.
인터링크가 뭐냐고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요. AI랑 봇이 막 넘쳐나는 이 인터넷 세상에서 이 사용자는 진짜 사람입니다 라고 증명해주는 뭐랄까 신뢰의 인프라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얘네 이벤트를 보면 그 철학을 딱 알 수 있어요. 그냥 룰렛을 돌려서 글자 모으고 단어 만들면 실제 돈이 바로 지갑으로 쑥 들어와요. 뭐 복잡한 설명 같은 거 하나도 없이 누구나 그냥 딱 보고 아, 참여하면 보상을 받는구나 하는 경험을 하게 만든 거죠. 기술의 벽을 그냥 확 허물어 버린 거예요. 근데 이 단순함 뒤에는요, 정말 괴물 같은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생체 인식으로 진짜 사람인지 확인하고 영지식 증명이라는 기술로 나는 나를 증명하지만 내 개인정보는 절대 안 보여줄 거야 하는 거의 마법 같은 걸 구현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구글이나 A16Z 같은 실리콘밸리 최고의 투자자들이 이 기술의 가능성을 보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게 그냥 반짝 유행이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인터링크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봇, 가짜 계정 이런 거 없는 진짜 사람들만을 위한 깨끗한 신뢰의 층을 인터넷에 까는 것. 바로 그거죠.
자, 이제 지금까지 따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던 이 두 개의 이야기를 하나로 합쳐볼 시간입니다. 바로 이 분석의 하이라이트, 돈과 사람이 만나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분석은 두 프로젝트의 관계를 딱 한 문장으로 꿰뚫어 봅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거대한 디지털 경제의 혈액이라면 InterLink Network는 그것을 지탱하는 뼈대다. 와, 그러니까 피가 흐르려면 몸이 필요하고 몸은 피가 있어야 살아 움직일 수 있다는 바로 그 얘기입니다.
둘의 역할은 이렇게 명확하게 나뉘어요. 한쪽, 파이는 어마어마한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새로운 돈의 흐름, 즉 화폐 시스템을 만들고 있고요. 다른 한쪽, 인터링크는 봇을 싹 걸러내고 진짜 사람만이 참여할 수 있는 신뢰의 기반을 다지고 있는 거죠.
완전히 다른 목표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하나의 큰 그림을 완성하는 두 개의 조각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둘은 서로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돈은 진짜 사람들이 써야 가치가 생기고 신원 시스템은 그 안에서 쓸 돈이랑 경제 활동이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죠. 혈액과 뼈대처럼 정말 하나 없이는 다른 하나도 온전히 기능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대체 무엇을 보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이 분석이 제시하는 전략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분석이 제안하는 건 병행 전략이라는 건데요. 이거 뭐 특정 자산에 투자해라 이런 말이 절대 아닙니다. 그보다는 다가올 미래의 두 가지 핵심 축, 그러니까 돈과 사람의 새로운 질서를 미리 경험해보자는 일종의 관점 전환에 가까워요. 파이를 통해서는 새로운 화폐의 가능성을 계속 주시하고 InterLink를 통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신원의 중요성을 직접 체험하면서 이 두 개의 큰 흐름을 모두 놓치지 말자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움직임이 가리키고 있는 건 하나의 거대한 전환점입니다. 지금까지는 자본, 즉 돈이 중심이었던 인터넷이 앞으로는 검증된 사람이 중심이 되는 세상으로 재편될 거라는 그런 선언과도 같은 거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요. 이 모든 게 아직 정말 시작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분석에 따르면 파이와 InterLink, 이 두 거대한 흐름 모두 아직은 강물이 막 시작되는 발원지, 그런 극초기 단계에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분석을 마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인터넷의 미래는 과연 무엇 위에 세워질까요? 새로운 돈일까요? 아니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일까요? 어쩌면 진짜 정답은 이 둘이 만나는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가 아직 상상조차 못한 모습으로 나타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미래를 결정하는 건 결국 이 기술을 이해하고 참여하는 바로 우리 모두의 몫이 되지 않을까요?